팀을 정하는 팀 선정 게임 127 펀치 최고의 파워를 가려라!
안 돼!
<laughs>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오락실 펀치 기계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저쪽 오른쪽에 보이시나요? 자, 심플합니다.
안 돼!
아주 심플하고 단순해요. 가장 높은 점수가 나온 1등 멤버가 본인의 팀 3명을 선점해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와. 아.
그러면은 선점해서 가져간 팀이 팀이 되고, 왜요? 토은 씨 왜요? 무슨 일 있어요?
벨붕이에요, 벨붕.
<laughs> 모르죠, 모르죠. 사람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아니, 알아요.
알아?
아, 벨붕이에요, 이렇게 되면.
아니, 모르지, 모르지. 모르죠, 모르죠. 자, 너무 무리하시면 안 되고, 어쨌든 이거를 저희가 안 해본 게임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근데 1등이 있긴 했죠.
누구였지?
바로 <laughs> 어떻게 쟈니 씨 기억나세요?
저였죠.
아, 아니면
예.
이런 거 제가 보통 1등 하긴 했죠. 네, 네.
그쵸.
재밌게 2등 하는 거 하는 거 어때요?
<laughs>
아니면
많이 자신 없나 본데요, 마크 씨? <laughs>
아, 근데 저는 이길 수가 없어요.
어떻게 쟈니 씨 어떻게 받아들이실란가요?
네. 그러면 약간 애매하게 3등으로 가죠.
예. 3등.
네.
3등.
아, 3등이면 해볼만 하다.
3등이면 해볼만한가요?
3등이면 해볼만 하다.
예. 갑자기 튀어오르는 목소리.
어?
3등이면 해볼만하다.
어?
효연 씨 어떻게 3등 만족하세요? 3등?
그 어차피 제가 안 될 건이라서 그러면 저는 이제 3등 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좀 잘 보이려고.
예.
좋은 방법.
벌써 전략을 세우고 있으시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 순서대로 펀치 게임에서 파워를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자세는 그 누구보다 파워풀한 도영 씨. 자, 일단 우리 펀치 기계와 가장 가까이 계시는 우리 용맹한 말티즈, 예, 정우 씨.
아, 무리하고 있다.
먼저 가볼까요?
저부터 쳐요? 저부터 쳐요?
뭐, 예, 한번, 예, 해보자고요.
네. 정우 화이팅!
예, 정우 씨!
Show me what you got, busy dog. 3등만 하면 되는 거예요. 3등만. 그죠? 3등만 하면 돼?
3등, 그러니까 3등 하면 좋은 거야.
3등!
아니, 그러니까 1등 할 필요 없다는 거지?
그쵸, 그쵸.
어? 선택적으로 안 하는 것처럼 얘기하네.
정우야,
예.
반지는.
아, 반지 빼고요, 반지 빼고요.
아, 치타야, 예.
아, 그래.
뭐야?
뭐야.
난 뺐거든.
입덕했다, 입덕했다. 예. 입덕했다. 그거 나중에 꼭 가져가야 돼요.
아, 근데 이거 갑자기 하면 다치는데?
정우 형이 또 힘이 엄청 세거든요.
아, 너무 무리하시지 마시고요. 예.
아, 가볍게 할게요.
3등이니까, 예, 가볍게. 예.
화이팅!
자, 화이팅! 1, 2, 7 펀치! 최고의 파워를 가려라!
잠깐만,
정우의 펀치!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laughs>
갈게요!
가세요! 아이! 아이! 오! 몇 점이 나오죠?
아, 떨려. 내가 떨려.
몇 점이 나왔나요? 몇 점이죠?
아, 약간.
몇 점이에요?
785.
785?
오.
이야.
잘했다. 잘못 맞아. 잘했는데?
예, 자, 일단 박수 주시고요.
네, 현재 1등이에요. 현재 1등.
네, 좋은데요? 정우씨!
원래 이거는 처음 하는 게 유리할 수도 있어.
아, 그럼요.
네.
이 기계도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 다음 우리 재현 씨가 준비 중입니다. 자, 재현 씨. 자, 3등을
가자.
재현.
향해 가려면 785점을 넘을지 안 넘을지.
재현이 형은 1등이 중요하거든.
아, 재현이가 간다.
맞아. 고르는 거 안 중요해, 재현이는.
1, 2, 7, 펀치!
오.
자, 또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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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5, 6, 7, 3, 아!
우와.
잠깐만. 789!
4점 차이.
1등으로 올라선 재현.
자, 아쉽게도 정우 씨가 2위로 내려가고요.
정우야 아직 2등이야. 아직 2등이야. 아직 2등이야.
자, 2등이고요.
2등이야. 일단 쟈니 형 1등 주면 돼.
자, 에옴스 펀치. 마크, 나 birthday boy 마크가 간다.
해요. Birthday boy.
물론 yesterday지만. 자, 마크 펀치.
바로 가죠.
다들 약간 묘한 긴장감이 <laughs> 감돌고 있네요.
아, 나.
자, 마크
<laughs>
오.
펀치!
Let's go!
Go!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4점 맞았어.
4, 4, 5, 5 올라가고, 6 올라가고요. 7 올라가고요. 797! 나 25! 마크는 797!
나도 일단 3등이야. 일단 3등이야.
자, 일단 정우씨 지금까지 3등.
여기서 지금 다 픽살이 나야 돼.
자, 일단 다들 예, 실수를 하길 바라는 마음. 자, 해찬 씨. 자, 3등을 하시려면 일단 예, 800점 넘어가면 안 되고요. 자, <laughs> 나 해찬 펀치.
가겠습니다.
Let's go, let's go! 펀치! 자, 또로로로 3, 4, 5, 600, 700, 700,
아, 꼴등만 하지 마. 꼴등만 하지 마.
우와!
789인가요?
그죠?
똑같나요?
저
아, 재현 씨와 지금 동점이라고 합니다.
나이스. 야, 그럼 너가 3등이야.
와, 자, 재현 씨와 동점 나왔고요.
야, 잘했다, 잘했다.
잘했지?
정우 씨, 지금까지 3등이에요.
네네. 아, 그러니까요.
어?
다 예측한 거예요.
태일이 형 640점 정도 나오겠다.
자,
조심하세요, 태일 씨.
640점 정도.
무리하지 마세요.
태일 씨가 준비 중에 있습니다. 태일 씨, 무리하지 마시고요. 무리하지 마시고요.
연구하는 거 봐. 왜 저래? 연구하는 거 봐, 진짜.
자, 최적의 각도를 연구 중에 있습니다. 자,
연구해서 650점 나오겠다.
무스 펀치!
아, 아니야, 이런 거 바로
굉장히 그 소방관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너무 너무
자, 500, 600, 700, 761 나왔습니다.
네.
자, 지난달에 정우 씨가 3등.
아, 이제 한 번만 다시 하면 안 돼요?
아,
바로.
와, 편하다, 진짜.
반지. 자, 여러분, 태일 씨는 반지 때문에 조금 낮게 나온 거라는 거 우리가 다 알아주자고요.
아, 이 사람 쫄려네. 알아봐 주세요.
네.
<laughs> 자, 그 다음 항상 1위를 달렸던
아, 제발.
아,
쟈니 씨가 나옵니다.
형 보시면 안 돼, 알겠죠? 보시면 안 돼.
과연 정우 씨를,
근데 쟈니 형은 이런 거 1등 못하면은 집에서 생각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냥 1등 하는 게 좋긴 해.
그쵸?
맞아. 왜 그럴까?
맞아요. ENFP라서 그래요. 예. 자, 우리 쟈니.
형 800 가자.
나의 영혼아 간다.
일단 그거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 눌러야 돼요, 형.
아, 떨려.
누워있는 채로 치려고 하셨네요. 예. 자, 과연 쟈니 씨의 지난 점수는요. 우리 잠깐 브루스리를 찾아라 해서 939점이에요.
뭐야?
주간 아이돌 961점 나온 적이 있고요.
뭐야?
아니, 근데 이게
질주 팝업스토어 때 911점 나온 적이 있어요.
거의 다 900이었네?
916점. 그쵸?
이게 기계마다 다를 수도 있어요.
아, 기계마다
형 오늘은 870만 해. 870만.
기박이긴 한데 오늘은 몇 점일지.
제가 근데 형 900 나올 것 같아.
자, <laughs> 쟈니스 펀치.
와, 근데 벌써 아파.
갈게요.
네.
Let's go! 쟈니스 펀치! Let's go! 자, 과연. 자, 300, 5, 400, 500, 600, 700, 800.
Nice, nice!
803점인가요? 803점 나왔습니다! 오, 이 기계 살짝, 예, 확실히.
아, 이왕 이렇게 된 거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저기요, 저기요.
자, 일단 정우 씨
아,
아, 4등으로.
아쉽게 4등으로 내려가면서 지금
뭐야, 나 3등이야?
오케이.
3등 해찬 씨랑 재현 씨입니다. 다시 해야 될 수도 있겠어요.
오케이.
자, <laughs> 도영 씨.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아프겠다.
도영 씨 너무 지금 종이장처럼 준비 중이신데요. 자, 유타 씨 먼저. 네. 유타 씨, 반지를 이미 다, 예, 하셨고요.
근데 유타 형이 요즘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아, 유타 형 진짜 대박이지.
아, 맞아요. 자, 유타 씨, 네, 네, 킥 자세까지 취해주시면서.
알겠어, 인지하고 있을게.
팔찌, 여러분, 네, 팔찌 때문에 조금 낮게 나올 수 있다.
네, 인지하고 있을게요.
<laughs> 라는 점을
네.
오케이.
다들 알아주십사. 유타 펀치!
왜 계속 눈 날리지, 나한테?
Let's go, 유타! 펀치! 자, 여러분, 팔찌 때문에 낮게 나올 있다 라는 사실 알아주시길 바라면서 600, 700, 700, 잠시만요. 758이면 태일씨 골등입니다. 유타씨 팔찌가 지금 100kg라고 합니다.
아, 팔찌가 잘못했어요.
예. 자, 팔찌가 너무 무거워요. 자, 유타씨.
네.
아, 도영이 여기서부터 가게?
네, 저 여기서 출발할게요. 아!
자, 도영 씨의 도움닫기가 거의 뭐 3단 높이뛰기 수준으로 받아서, 자, 우리 도영 씨 과연 현재
아이고, 무서워.
과연
가장 낮은 포지션은 758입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아, 혹시 기대에 부응 못할 것 같아서 화이팅 거절 한번 아,
Let's go 도영! 아니요, 이미 받으셨습니다. 이미 받으셨습니다. 도영 씨도 팔찌를 꼈다는 점 인지해 주시고요. 자, 도영 씨 펀치가 갑니다.
나 너무 떨려. <laughs> 나 왜 떨려? 갈게요.
이게 아무래도 Go!
나이스!
도영 펀치!
다 살아났어.
400, 400! 왜 이렇게 낮게 오죠? 6, 700!
오.
778점!
어?
이거 굉장히 세분화돼서 점수가 나오네요.
오케이.
자, 와!
아, 또 이겼어. 아. 이제 연습 게임은 끝났고.
자, 이렇게 3등은 재현 씨와 해찬 씨가 차지하게 됐는데, 이거 공동 3위라서 어떻게 한 번 더
네.
아.
하실래요? 아니면 두 분이 뭐 나눠서?
아, 높은 점수 나오는 걸로 가야죠. 네. 제 타격대를 제가
아, 그래?
요.
아, 높은 점수? 아, 오케이. 뭐 어때?
근데 해찬아, 근데 진짜 여기서 만약에 너가 이기잖아? 그럼 진짜 대박인 것 같아.
자, 뭔가 한 번 더 해달라는 시즈니 요청이 우리 들어왔습니다. 우리 시크릿 에이전트 최고의 요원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자, 마지막 우리 해찬 씨와 재현 씨의 펀치.
괜찮아, 그 허벅지를 써야 돼, 허벅지를.
네.
허벅지?
예. 정말 신뢰감 있는 조언이
그렇지, 그렇지.
갈게요.
들어왔네요. 자, 오 하면은 같이 우리 펀치할 때 펀치 외쳐주세요. 자, 갑니다. 오, 펀치!
해파.
자, 해찬 펀치!
오, 야.
자, 300, 400, 500, 600, 700, 800!
오. 야.
근데 보통의 NCT 127 흐름이면은 재현이가 이제 1등 점수가 나와요.
아,
이거 재현이 형 지금
야! <laughs>
근데 제가 근데 저 그 진짜로
아, 편하게 해.
그 마이크가 무거웠어요.
진짜로 왜? 네.
알겠어.
리액션 하다가
부러졌다고?
형 치고 가, 치고 가. 어디
치고 가, 치고 가.
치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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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가.
치고 가, 치고 가.
네, 자, 마이크 이슈가 지금 있는데요. 자, 마이크 이슈가 있는 점 알아주시고 감사합니다. 오! 하면 오!
오.
다 같이 펀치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재현 씨의 마지막 펀치 나가겠습니다.
아야, 진짜.
자, 오, 펀치!
오, 떴다. 설마 400, 500.
400, 500, 600, 700, 800!
봐봐, 원래 NCT가 하는 게 그거야. 그런 이거 진짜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아, 야, 국팀 반 기분인데요, 지금?
아, 늘 그랬어요.
예, 와. 자, 이렇게 해서, 자, 재현 씨가 최고의 파워를 가진 1등, 멤버가, 3등 멤버 중에 1등이 되셨고요. 자, 근데 최종 스코어도, 예, 지금 두 분이 굉장히 어마어마한 점수를 내셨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우리 1등 멤버 재현 씨가 본인의 팀 3명을 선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이스.
어떤 멤버를 호명하실지.
나머지 두 명은 누구로 해야 되지?
자, 정말 내가 봤을 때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간신배가 지금 <laughs> 살짝 간신배 스킬을 쓰는 분들이 있는데요.
우선은 네.
자,
우선은
너무 재현 씨 쪽으로 몰려있다. <laughs> 자, 어떤?
네. 저는 우선은 일단 좋은 시작 경기를 펼친 해찬이.
예. 아, 아무래도 예, 리스펙이 있죠.
네.
자, 도영 씨 자리가 저기가 아니었던 걸로 아는데요.
네.
예.
하다 보니.
<laughs> 예.
그 다음 선택은 해찬이에게 맡겨.
그 다음 선택은?
아.
아, 본인의 선택.
자, 도영이 원래.
누가 좋아 너?
아, 저요?
아, 도영 씨에게 물어보는 걸로.
오케이. 저는
<laughs>
제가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좋다고?
아.
내가 좋아라고?
오케이, 그러면은 쟈니 형.
아니야, 이거 또 몰라.
아무래도, 예.
근데
Let's go.
아.
잘해보자.
우리
잘해보자.
아, 우리 한 명 더 뽑아야 돼. 우리 한 명 더 뽑아야 돼.
네네네. 한 명 더 남았습니다. 아, 예. 태일 씨. 태일 씨 그 멤버가 손소리 치면서 빠져나가시는데요.
다들 엄청
예. 정말 손소리 치면서 진절머리 난다는 듯이.
네. 근데 어필 가능해요.
자, 마지막 멤버 남았습니다. 아, 어필 타임! 어필 타임!
<laughs> 두 분의 어필이 과연 먹혀 들어갔을지. 마지막 멤버를 호명해 주시죠.
게임들이 일단 굉장히
나나나나나
어떤 게임이 있을지 몰라요.
아, 모르죠.
예, 그쵸?
나나나.
뭐 가벼운 메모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아, 회의 한번.
아니 근데 이걸 진지하게 생각하고.
아니, 정우의 눈빛이 너무 반짝거려. 진짜, 진짜 반짝거려 지금.
네, 그러면 정으로.
아, 도영 씨.
근데 내가 NCT 127을 잘 알아. 근데 우리가 이기게 돼.
아,
아까 재현이 그 전투 봤지?
자,
내 흐름이 진짜
NCT 127의 제갈량 지금 전략을 짜기 시작했고요.
자, 이 팀은 리더가 없다, 그치?
자.